문재인 정권이 12월 9일 노조법을 개정해서 대한민국을 노조공화국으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. 이번 법 개정은 크게 세 가지로, 첫째, 앞으로 해고자나 실업자도 노조 가입이 가능해졌습니다. 그동안 노동쟁의 과정에서 동료들을 폭행하거나 회사 기물을 부순 죄로 형사처벌을 받고 해고가 된 사람들, 이 사람들이 모두 노조 가입이 가능하게 됐으니 앞으로는 복직투쟁이 당연하게 벌어질 것입니다. 또한 실업자도 노조 가입이 가능하게 됐으니 앞으로는 회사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외부 전문가들이 노조에 들어가서 투쟁만 전담하는 꼴이 될 것입니다. 둘째, 이번 법 개정으로 노조의 사업장 점거가 가능해졌습니다. 곧 기계가 돌아가는 생산 현장 자체를 점거해서 회사를 올스톱 시킬 수 있게 만든 것입니다. 셋째, 노조 전임자의 급여를 회사가 낼 수 있도록 법이 바뀌었습니다. 그동안 노조 전임자의 급여는 노동조합의 조합비에서 충당해 왔습니다. 그러나 이제 앞으로는 회사에서 주도록 바뀐 것입니다. 이 법 개정으로 회사가 파업하는 노조한테 활동비를 주는 꼴이 돼버리는 것입니다. 문재인 정권의 이 같은 법 개정으로 대한민국이 확실한 노조공화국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. 당장 내년 봄에 춘투가 매우 심해지지 않을까 예상됩니다. 감사합니다.